중학교 영어 단어를 잡으면 고등학교, 대학교, 심지어 실생활 영어까지 다 연결됩니다. 오늘도 중학교 과정 필수 어휘 바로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중학교 기초 영어 단어로 평생 영어 실력 쌓아가는 Steady and Slow, Wins the Race 상기영어와 함께 기초 영어 단어로 영어를 직접 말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단어 세트는 prefer, reduce, include입니다. 첫 번째 단어 prefer, 더 좋아하다, 선호하다입니다. Like보다 한 단계 높은 표현이죠. 좋아하긴 하지만 좀 더 좋아할 때 씁니다. 자, 예문 볼게요. 나는 차보다 커피를 더 좋아해. I prefer coffee to tea. 그녀는 주말엔 집에 있는 걸 더 좋아해. She prefers staying home on weekends. 나는 아침에 일하는 게 더 좋아. I prefer to work in the morning. 그는 붐비는 곳보다 조용한 곳을 선호해. He prefers quiet places to crowded ones. 자, 말해볼게요. Prefer something to something. 자, 확인합니다. 나는 영어 공부보다 수학 공부를 더 좋아해. I prefer studying math to studying English. 자, 두 번째 단어 reduce, 줄이다, 감소하다요. 환경, 비용, 스트레스 이런 것들을 줄이는 상황에서 자주 등장하죠. 우리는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여야 해. We must reduce plastic waste. 나는 화면 보는 시간을 줄이고 싶어. I wanna reduce my screen time. 운동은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어. Exercise can reduce stress. 그 회사는 비용을 줄일 계획이야. The company plans to reduce costs. 건강한 음식을 먹으면 체중을 줄일 수 있어. You can reduce your weight by eating healthy food. 자, 따라 말해볼게요. Reduce stress, reduce waste, reduce cost. 자, 확인합니다. 나는 전기 사용을 줄이고 싶어. 이 문장은 영어로 정답은 I wanna reduce electricity use. 자, 세 번째 단어 include, 포함하다, 들어있다요. 어떤 전체 속에 들어있는 것을 말할 때 꼭 필요해요. 그 가격에는 세금이 포함되어 있어. The price includes tax. 그 투어에는 점심이 포함돼. The tour includes lunch. 그 세트에는 책이 3권 들어있어. The set includes 3 books. 이 요금제에 무료 와이파이가 포함되어 있나요? Does this plan include free Wi-Fi? 자, 확인해 봅니다. 그 가격에는 배송비가 포함되어 있어요. 영어로 말해볼까요? 정답은 The price includes delivery fee. 지금 배운 세 단어 모두 들어간 문장으로 완벽 복습해 볼게요. 나는 쓰레기를 줄이고 재활용 가능한 재료가 포함된 친환경 제품을 더 선호해. I prefer eco-friendly products that reduce waste and include reusable materials. 저는 읽는 것보다 입을 열고 말하는 순간 내 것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단어로 찾아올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 댓글로 오늘 배운 단어로 예문 만들어 볼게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반복만이 살길이다.